안녕하세요. 새드림 출판사입니다. 좋은 책 좀 소개할까 하는데 잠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철이나 버스에서 대부분 사람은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데요. 어쩌다 책을 보고 있는 사람을 보면 정말 멋져 보입니다. 저만 그리 생각할까요? 항상 책과 가까이 한다면 우리 인생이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 원당초등학교 육 학년 어린이들이 담가라는 시집을 냈어요. 어떤 시인이 이 시집을 보더니 이것이 진짜 시집이다 하더라고요. 그만큼 솔직하고 순수하고 해맑다는 뜻이겠죠? 아이들은 시가 어렵다고 해요. 그러면서도 가장 쉽게 시를 쓴답니다. 어른들의 영혼을 밝혀주는 진짜 시를 쓰죠. 어른들을 행복하게 해줄 진짜 시집 담가입니다. 올해 육십팔 세인 오병남 할머니는 작년에 남편을 폐렴으로 떠나보냈어요. 그리고 할머니는 남편을 그리워하며 사별 삼백여일 만에 사백 편이 넘는 시를 썼답니다. 시를 써본 경험이 전혀 없는 할머니가 쓴 시들은 너무나 아름답고 숭고했습니다. 오병남 할머니는 시집 당신은 나에게 선물이었어요를 출간하였는데 아무리 사이가 나쁜 부부라도 이 시들을 읽으면 부부 간의 애정이 더욱 깊어질 거예요. 세상에 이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 싶답니다. 팔십삼 세 김술남 할머니는 팔십 세가 넘어 시인이 됐답니다. 할머니의 시집 노을을 울리는 풍경소리에 있는 시들은 가슴으로 읽는 시들이랍니다. 요즘 젊은 시인들이 쓰는 어려운 시와는 다르지요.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영혼이 맑아지는 것일까요? 할머니의 시들을 대하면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하는 어려움도 없고 시냇물처럼 자연스럽게 흐르는 시들을 감상해보세요.
이승훈 저자가 쓴 자비출판이라는 책은 출판에 관심 있는 누구나 참고할 책입니다. 저자의 출판에 관한 모든 노하우가 들어있다고 보면 되어요. 아마 이 책을 읽고 나면 작가가 되고 싶거나 출판사를 창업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 거예요. 책을 출간한 다음 자신의 책을 어떻게 홍보할 것인가 하는 다양한 방법도 나와 있답니다. 혹시 이상범 시인 아세요? 옛날에는 별의 시인이라고 불렸지요. 시를 한 오십 년 써왔으니 이제 경지에 이른 분이에요. 우리 출판사에서는 이분의 디카시집 후두기면 날개가 되는 슬기로기 설악을 날다 이 두 권을 출간하였는데요. 컬러 양장본의 고급스럽고 예쁜 시집이랍니다. 아마 새로운 미학의 세계를 느끼게 해줄 거예요. 이 책은 정말 백 번 천 번 추천하고 싶답니다. 아직도 바람소리가 들리니 이 책은요, 청각 도우미 견소라와 청각장애를 가진 화가가 어떻게 소통하며 살았는지 슬프도록 아름답게 그려내는 산문집이랍니다. 특히 그림에 대한 안목을 높여주기도 합니다.
반려동물 좋아하세요? 심성이 착하고 영혼이 맑은 분들이 반려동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소리를 듣지 못하는 저자에게 반려견 소라가 소리를 전달해주자 저자 박범택 화백 영혼에는 빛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점차 그림도 밝아지지요.
북한 김정은 위원장 답방이 언제쯤 될까요? 전직 국정원 고위 간부가 답방이라는 소설을 썼어요. 지금까지 동아일보, 국민일보, 문화일보, 아주경제, 전북일보, 케이비에스 라디오 등에서 소설 답방에 대한 굵직굵직한 기사를 내보냈답니다. 이 소설은요, 코엑스 저격 사건, 김 위원장 전용기 폭파 사건, 백두산 화산 폭발과 독도 해저로 핵탄두 이동, 독도 도발로 일본과의 전쟁 등 스토리가 긴박하게 전개된답니다. 소설 전체 배경에는 남북한의 지윤과 현주의 애틋한 사랑이 펼쳐집니다. 홍수민의 바위나무 삼은 청소년들을 위한 에세이집이에요. 현재 국세청 세무공무원으로 일하고 있는 저자가 학창시절의 꿈과 현실 사이에서 고민하며 힘들어하던 소재를 어린 친구 그래 입지에게 편지 형식으로 들려주는 방식으로 엮었어요. 어두운 곳에서 홀로 떨고 있는 청소년들에게 하나의 등대이자 인생 멘토로서 빨강머리 애니나 키다리 아저씨 동화 속 주인공들처럼 힘든 환경이지만 꿋꿋이 일어서려고 하는 청소년들의 손을 잡아주고 싶은 마음을 바위나무 삼에 담았답니다. 홍소희 컬러 시집 생일을 맞은 그대에게는 생일을 맞은 연인이나 친구, 가족이나 친지, 기타 각별한 이에게 선물하는 시집으로 출간되었습니다. 시집에는 생일을 축하하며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은 작품들을 엄선하여 실었어요. 예쁜 삽화를 컬러로 넣어 선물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케이비에스 일 가족 힐링 드라마 빛나라 은수 마지막 회 때 빛나와 은수가 낭송한 생일을 맞은 그대에게가 바로 시인의 작품이죠. 제이티비씨에서는 이천십구 년 새해 첫 방송 때 시인의 작품 희망하는 기쁨을 화두처럼 인용하여 방송하기도 하였답니다. 만일 제가 중학교 때 아빠 마음 중학수학이 있었다면 절대 수포자 안 됐을 거예요. 중학교 때 수학을 포기하니 사회 나와서까지 트라우마가 있더라고요. 뭔가 계산하기 싫어 대충하게 되고 꼼꼼하게 따지기 싫어하다 보니 손해보는 일이 많았어요. 초등학생들 선행학습서로도 많이 이용하는 아빠 마음 중학수학은 정말 아빠처럼 자상하게 개념 설명부터 잘 가르쳐준답니다. 서울대 출신 아빠가 중학생 딸에게 어떻게 하면 수학을 쉽게 가르쳐줄까 연구하여 쓴 학습서예요. 품위 있는 낱말 하나가 글 전체나 문장을 아름답게 빛나게도 합니다. 이승훈 작가가 쓴 국어사전의 숨은 예쁜 낱말은 우리 국어사전에 등재되어 있는 낱말 가운데 품위가 있을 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시와 같은 낱말들을 선정하여 그 낱말마다 충분한 예문을 붙여 실었습니다. 좋은 글을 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